안녕하세요. 꿈과희망농장입니다. 고추밭에 나왔습니다. 고추밭에 왜 나왔냐? 이제 고추를 심은 지 한 20일이 지나면은 이제 1차 추비를 해줘야 됩니다. 너무 빨리 해주면 고추 뿌리가 활착이 되지 않은 상태에서 비료를 주게 되면은 오히려 부작용이 옵니다. 고추가 뿌리에 그 비료 성분이 아직 활착이 안 된 상태에서 비료를 주면 안 되기 때문에 필히 고추를 심은 지 언제부터 추비를 줘야 되냐? 고추 정식 후 20일이 지나면은 1차 추비를 하게 됩니다. 1차 추비를 해야 되는데 어떠한 비료를 줘야 되냐? 복합을 줘야 되냐? 아닙니다. 복합을 주지 말고 되도록이면 질소질이 많이 들어간 비료, 질소와 칼슘이 많이 들어간 그런 비료를 줘야 되고요. 특히 주의할 것은 잘 녹고 잘 흡수돼야 됩니다. 비료가 줬는데 그대로 상태로 뭐 20일, 30일 그냥 녹지도 않고 있으면은 뿌리에 그 비료 성분이 잘 흡수가 안 됩니다. 그러면은 그 고추의 성장 속도가 굉장히 느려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올해 어떠한 비료를 선택을 했냐? 제가 그 작년에 이 멀티칼 비료라고 이 비료를, 고추 비료를 줬었는데 완전 대박이 났었습니다. 정말 굉장히 비료 효과가 금방 흡수가 되고 고추가 비료를 준 지 한 4, 5일이 지나면 벌써 그 비료 효과가 눈에 확실히 보이는 그런 비료였습니다. 그래서 고추가 너무 커서, 고추 나무가 너무 크고 너무 많이 달려가지고 이 고추 말장보다도 더 고추가 커서 굉장히 고추가 다 너무 많이 달려서 그거 부러지고 그냥 굉장히 그 피해를 많이 봤습니다. 너무 많이 달려서 피해를 봤어요. 그 정도로 이게 이 멀티칼 비료가 좋다는 걸 알아서 올해도 또다시 이제 멀티칼 비료로 지금 고추에 추비를 주고 있습니다. 이 멀티칼 비료의 특징은 잘 흡수되는 질소가 13%가 들어 있습니다. 잘 흡수되는 질소가 13%가 되어 있고요. 유효칼슘이 17%, 가리가 4%, 마그네슘 4%, 붕소, 아연, 몰리브덴 등 충실한 미량 요소들이 들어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비료의 그 제일 큰 장점은 잘 흡수된다. 그래서 금방 효과가 나타난다.
멀티칼 비료 가까이 와보세요. 멀티칼 비료는 이렇게 요소 알배갱이보다 조금 큽니다. 이렇게 컸는데 요거를 한 비료 줄 때는 이거 구멍을 뚫는 겁니다. 요걸로 구멍을 뚫고 요 위에다가 비료를 이렇게 한 스푼씩 떠가지고 10g씩입니다. 10g씩 떠가지고 요 안에다 집어넣으면 놓고 주면은 아주 비료 주기가 쉬워요. 한번 시범을 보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에서요. 한 스푼 주고 찔러서 10g을 주고 10g씩 줍니다. 가까이 오세요.
고추밭 관리는 마라톤 경주와 같습니다. 처음 이제 기비를 주기 시작하면서부터 물 공급을 또 제대로 해야 됩니다. 그래서 저도 점적 호수를 깔았어요. 그래서 점적 호수 설치로 가뭄에 물을 제대로 대야지 고추가 그 성장이 아주 빠르고 많이 달릴 수가 있습니다. 물 공급과 또 다시 해야 될 것이 기비죠. 추비를 어떻게 주냐에 따라서 또 다릅니다. 그래서 추비는 지금 오늘 1차 추비를 하고 있지만은 한 10일에서 15일 간격으로 계속해서 추비를 주면은 고추가 많이 달리고 한 3번 딸고 한 번 더 따서 4번도 딸 수 있고, 고추가 품질이 좋아집니다. 크고 고추가 크고 윤이 나고, 그 다음에 꽃하고 부드럽습니다. 그래서 고추밭의 추비는 고추의 품질을 결정하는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또 이제 고추가 꽃이 피기 시작하면은 칼라병과 탄저병 약을 줘야 됩니다. 옛날에는 칼라병이라는 게 없는데 요즘은 칼라병이 굉장히 그 꽃노랑 총채라는 고추 꽃에 기생하는 그러한 그 벌레로 인해 가지고 칼라병의 원인이 되는데요. 그래서 칼라병 예방약, 그 다음에 탄저병 예방약, 그걸 또 진딧물약을 밑에다 뿌리지 않은 사람들은 진딧물약도 같이 약을 하면서 혼용을 해서 칼라병약, 탄저병약, 그 다음에 진딧물약, 그 다음에 영양제, 엽면 시비에 또 영양제들이 많이 들어가야 돼요. 그래야 고추의 품질이 좋아집니다. 그래서 영양제까지 같이 해서 보통 한 장마철에는 한 일주일 간격으로 계속해서 약을 살포를 하고, 비 오기 전에, 그 다음에 비 오고 나서는 필히 탄저병 약을 해줘야지만 고추가 탄저병에 걸리지를 않아요. 칼라병이나 탄저병은 한번 걸리면은 뭐 치료제가 있기는 한데 굉장히 힘들고 치료가 잘 안 돼요. 그래서 탄저병이나 칼라병 걸린 것들을 다 따주고 뭐 이렇게 해도 그해 고추 농사는 망하기 굉장히 망할 수 있는 확률이 높습니다. 그래서 꼭 예방 위주로 이제 7월달, 6월달이 되면서부터는 그 방제 날짜를 간격을 줄여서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꼭 예방약을 뿌려줘야 됩니다. 진딧물도 꼭 우습게 봤다가는 아주 진딧물 범벅이 되면은 고추의 품질도 떨어집니다. 그러니까 진딧물 약도 꼭 칼라병, 탄저병 약 줄 때 같이 혼용을 해서 진딧물 약을 하는 것이 좋고, 기비는 뭐 어떤 사람은 뭐 두 번 이렇게 주고 마는데, 많이 줄수록 좋습니다. 추비는 많이 줄수록 좋습니다. 기비가 아니라 추비인데 많이 줄수록 좋습니다. 지금까지 꿈과 희망 농장에서 추비 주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